민노총의 청구서를 결국 수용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의 민노총 위원장 출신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을 했죠. 이 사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우리가 예상을 못했던 건 아닌데요. 역시나였습니다. 자, 이 북한이 주적이냐 이 문제를 가지고 인사청문회 초반부터 굉장히 논란이 있었는데 결국 이 사람 북한이 주적이라는 건지 아니라는 건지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. 처음에는요, 북한과 관련해서 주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자, 그것과 관련해 논란이 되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. 북한이 주적이 아니라고 말한 통일부 장관 말에 동의한다. 그러면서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한 국방부 장관 후보자의 말에도 동의한다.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모든 세력이 주적, 어, 세력이 어, 주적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 뭡니까 이게 도대체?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주적이라고 한 것도 동의하고 주적이 아니라는 것도 동의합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도대체 이 정부 인사들은 뭐가 이렇게 명확하지가 않습니까? 저는 그래서 이게 결국 김영훈 이 사람, 이 북한이 주적이냐와 관련해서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상황으로 인사청문회 나옵니까? 분명히 이것과 관련해서 질문이 들어갔을 게 뻔한데요. 자, 그리고 김정일이 사망했을 때 이사 김정일을 조문하기 위해서 방북을 신청했었던 이 김영훈, 그런데요, 천안함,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희생당했던 장병들을 조문한 적이 있냐는 물음에는 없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저는 보면 이런 사람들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인지 모르겠습니다. 북한 때문에 그, 그 귀중한 목숨이, 목숨들이 어, 지금 앗아갔는, 앗아가졌죠. 이런 이 장병들에 대한 조문할 생각은 해본 적이 없으면서요. 북한에 있는 김정일은 조문하려고 했다고 합니다. 정말 아, 이런 인사들이 너무 이재명 정부에는 많은 게 아닌가.